투자자와 지성인을 위한 이야기 공간, 돈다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모처럼 서울에서 분양하는 아파트인 제기동역 아이파크라는 아파트의 입지를 살펴보고 분양가 과연 메리트가 있는지, 어느 정도 안전마진이 있는지 간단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제기동역 아이파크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대문구 제기동이란 곳에 들어서는 아파트입니다. 자, 총 물량은 351세대입니다. 이 중에 일반 분양이 82세대예요. 이 아파트는 경동 미주 아파트라는 아파트를 재건축해서 공급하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타입을 보면 59 타입이 41세대로 제일 많이 나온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좀 이렇게 중소형 평수 중심으로 나왔다 하는 걸 알 수 있고, 소규모예요. 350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두 개 동으로 구성된 아주 작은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도 이 아파트가 그래서 재건축 치고는 꽤 괜찮은 게, 여기 세대 배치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나름 고층에도 물량들이 꽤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 이 조합원들이 좀 사업성을 어느 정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런 고층일수록 분양가를 높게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드는 게, 아까 경동 미주 아파트 재건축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아파트는 원래 27평과 38평으로만 구성된 아파트였습니다. 근데 제기동역 아이파크의 평수를 보시면 제일 큰 게 전용 76, 30평이거든요. 그러니까 38평 사는 사람도 30평으로 가야 되는 거죠. 심지어 세대수도 72세대인데 이 72세대가 다 갈 수가 없어요. 56세대만 가고 나머지 한 20세대 가까이는 오히려 평수를 24평대로 줄여야 된다는 거죠. 38평 살다가 24평을 가야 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재건축 사업에 동의를 하고 추진을 했다는 거죠. 이런 걸로 봤을 때 이제 서울에서 이런 downsizing 재건축을 실시한 대표적인 예시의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앞으로 서울에서 정비 사업을 하려면 이런 경동 미주 아파트처럼 기존 소유주들이 넓혀가거나 아니면 그대로 유지하는 그런 재건축은 앞으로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downsizing 재건축에 좀 익숙해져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입주 시기는 2028년 9월 3년쯤 남았고요. 네, 분상제 미적용이고 전매 제한 1년 걸려 있습니다. 실거주 의무는 없고요. 서울시 거주자 우선해서 당첨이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공급 다음 달 5일부터 시작이니까 청약하실 분들은 잊지 말고 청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기동역이라는 말답게 제기동역 초역세권입니다. 바로 앞이에요. 2번 출구 진짜 코앞입니다. 1분 컷 가능할 것 같아요. 진짜 가깝고요. 그리고 여기 빨간색 보이시죠? 빨간색. 네, 동북선 서 있죠. 네, 동북선 제기동역 개통 예정입니다. 동북선 열심히 공사 중이고 개통 예정 시점이 제가 알기로 2027년으로 가는데 이제 한 2년밖에 안 남았어요. 입주할 때쯤이면 개통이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 더블이죠. 더블 역세권이고요. 굉장히 교통적으로 환경이 아주 좋은 곳이에요. 여기 청량리역 한정거장이고요. 그리고 왕십리역, 요 동북선 타면 두 정거장이면 왕십리역 갈 수 있습니다. 청량리역에 뭐 들어오죠? GTX-C 들어오죠. GTX-B도 들어오죠. 왕십리역도 GTX-C 지나가고 수인분당선 지나가죠. 네, 강북이지만 이 지역이 강남 접근성이 아주 좋은 편이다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런 롯데마트라든가 요 밑에 홈플러스라든가 롯데백화점이라든가 전통시장이라든가 이런 시장들이 매우 많기 때문에 편의시설, 생활 편의시설만큼은 서울 그 어느 지역 부럽지 않다. 실세권은 아주 훌륭한 곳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릉과 청계천도 가까워서 러닝 좋아하시거나 자전거 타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강 가기도 아주 좋은 곳이에요. 근데 좀 아쉬운 점을 좀 보자면 초등학교가 좀 멉니다. 여기 이렇게 가면 한 1km 정도쯤 가야 되거든요. 상당히 거리가 멀다. 그리고 이 주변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시장이잖아요. 좀 어수선한 그런 곳이기 때문에 통학 환경도 그렇게 좋지가 않다라는 단점이 좀 보이고요. 그리고 주거 환경, 좀 이게 좀 쾌적하거나 그런 환경을 꿈꾸시는 분들에게는 좀 적합하지 않은 지역이다. 이 청량리 주변 지역이 이게 구시가지잖아요. 그래서 구시가지고 아직까지는 제대로 정비가 되지 않았어요. 계획이 잡혀있긴 하지만 아직 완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수선함은 좀 감안하셔야 된다. 그래서 종합해보면 좀 입지적으로 장점과 단점이 좀 극명히 갈리는 곳이 아닌가 라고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분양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제기동역 아이파크의 분양가는 5구 기준 최고가 11억 원에 나왔습니다. 평당으로 따지면 한 4,500만 원쯤 되는 것 같네요. 서울에서 이제 4,500만 원이면 평균 정도 수준이죠. 네, 별 감흥이 없습니다. 당연히 이 정도는 나오는 거예요. 자, 안전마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이 제기동역 아이파크의 안전마진 분석의 핵심 포인트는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소규모 신축, 300세대밖에 안 되는 이런 소규모 신축 아파트 가격이 기존에 있는 이런 중대규모 준신축이나 신축 아파트의 가격을 넘을 수 있는가, 넘을 수 없다면 몇 퍼센트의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가, 그리고 제기동역 아이파크는 평균적인 이 비율에 부합하는가, 이거에 저는 한번 포커스를 맞춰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먼저 주변에 있는 래미안 허브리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15년 가까이 된 아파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4평이 11억 2천만 원에 실거래가 됐습니다. 제기동역 아이파크의 분양가보다 2천만 원 비싸지만 사실 옵션 같은 비용 포함하면 얘가 조금 더 싸다고 볼 수 있어요. 확실히 구축이기 때문에 대단지임에도 가격이 좀 떨어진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엔 신축입니다. 래미안 엘리니티 3년밖에 안 된 아파트고 대단지죠. 1000세대가 넘습니다. 자, 제기동역 아이파크 분양가보다 1억 7천만 원이나 비싸고 확장 옵션 빼도 1억 원 이상 비쌉니다. 그리고 래미안 엘리니티의 실거래가와 제기동역 아이파크의 분양가 비율은 86% 정도 수준입니다. 이 비율을 기억하시고 뒤에 자료를 한번 보시죠. 자, 그럼 서울에서 이 비슷한 환경, 소규모 신축인데 주변에 대단지가 있는 아파트들의 경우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가, 한 4가지 정도 비슷한 여건을 가져와 봤어요. 물론 이거보다 훨씬 많겠지만 제 눈에 들어온 필터링된 단지들 가져와 봤습니다. 자, 여기는 영등포구 신길동이고요. 이 파란색은 신길 AK 푸르지오란 작은 아파트예요. 여기는 전용 4구밖에 없더라고요. 전용 4구로 비교를 했고 8억 5천. 힐스테이트 클래시안 주변의 대단지죠. 같은 조건에 10억. 그래서 가격 비율은 주변 대단지 신축 대비 85% 정도의 비율입니다. 아까 86%랑 비슷하죠. 자, 이번에는 양천구 신정동입니다. 자, 호반 서밋 목동. 여기는 이제 연식 차이가 1년밖에 안 나긴 하지만 세대수가 1000세대 가까이 나니까요. 비슷하다고 한번 가정을 해봤습니다. 여기는 11억 7,500, 래미안 목동 아델리체 14억, 가격 차이는 2억 2,500, 비율로 따지면 84%, 86%랑 비슷하죠.
자, 다음은 DMC 뉴타운, DMC 금호 리첸시아. 얘는 2022년, 얘는 좀 주상복합이라서 조금 다를 수 있어요. 11억 3천. DMC 파크뷰자이 1단지 핵심 단지죠. 이 단지는 12억 7천에 실거래가 됐고, 얘 같은 경우는 89% 정도의 가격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DMC 금호 리첸시아의 가격이 인근 대단지 DMC 파크뷰의 89%라는 거예요. 아까 봤던 86%와 큰 차이가 없죠. 여기는 강북 미아동입니다. 여기는 꿈의 숲 한신 더유 2022년 203세대 7억이었고요. 꿈의 숲 해링턴 플레이스 대단지예요. 조금 더 단지가 크고 연식도 조금 더 되긴 했습니다. 9억 1,500. 가격 차이는 2억 1,500, 비율은 76%. 여기는 아까 봤던 3개 단지보다 비율이 좀 낮죠. 훨씬 더 소규모 단지가 저평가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소규모 신축 아파트는 아무리 신축이라고 하더라도 인근의 대단지, 준신축 또는 신축 혹은 구축 아파트의 가격을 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벽이 컸어요. 그리고 그 비율은 낮게는 70% 중반에서 높게는 80% 후반 요 사이에 대부분 위치해 있었다. 제가 조사한 케이스에서는 그랬어요. 적어도. 그랬고 이걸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비율 범위에 속하죠. 래미안 엘리니티 기준 제기동역 아이파크 분양가 비율은 86% 정도였습니다. 그럼 이 분양가는 그렇죠. 적당한 가격이죠. 시중, 서울 그런 비교 준거들과 비교해 봤을 때 싸지도 않고 비싸지도 않은 그냥 시장 가격 있는 그대로 가격으로 나왔다. 그래서 로또 분양과는 관련이 없다. 그냥 제값 받고 파는 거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기동역 아이파크 오늘 다뤘던 내용 다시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교통과 생활 편의시설 입지적인 면에서는 거의 서울 내에서도 최상급으로 보였습니다. 거의 정말 교통으로만 따지면 동작구에도 꿀리지 않을 정도로 아주 훌륭한 지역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대신 좀 교육이나 학군, 주변의 주거 환경이 아쉬운 면이 확실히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분양가는 24평 기준 11억 원이었고요. 주변 가격과 대비했을 때 절대 비싸지 않다. 그렇다고 싸지도 않다. 제값 받는 적당한 분양가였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627 대출 규제에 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어차피 대출 한도가 6억이니까요. 여기 11억에서 6억 빼봤자 5억이죠. 네, 5억 정도 있으면 접근 가능하기 때문에 대출 규제와는 무관하다. 네, 살 사람 살 수 있는 아파트다 라는 걸 알 수 있었고, 따라서 굉장히 청약 경쟁률이 높을 것 같다. 그리고 공급 물량도 100세대도 안 돼서 아주 적죠. 그리고 심지어 평형도 중소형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완판이 예상이 됩니다. 네. 오늘의 돈다방 제기동역 아이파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